Life begins at the end of your comfort zone. Neale Donald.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씨씨예요. 오늘의 화두는 Leave your comfort zone. 너가 편안하고 안전한 지, 지대를 떠나라, 그런 말인데, 제일 앞에 영어로 말한 것은 인생은 네가 comfort zone을 떠날 때 시작된다. 그러니까 성공을 위해서는 익숙한 곳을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된다, 그런 말인데, 제가 왜 이 화두를 오늘 시작했냐면 저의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어디 좀 바깥에 나가서 사진 촬영을 해보라고 그런 조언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분 말씀이 맞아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날마다 밖에 나가서 다른 오클라호마의 사진들을 비디오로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 얼마나 이 뒷마당이 comfort zone이 되어 버렸는지, 언젠가 누가 한국에 계신 분이 자기는 방에만 있다고, 방콕에만 있다고 <laughs> 그렇게 농담을 하시는데 저는 집콕이에요. 집에만 있어요. 바깥에 나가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은 집에서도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집에 안팎으로, 더군다나 이 마당이 보기는 이렇게 멋대로 마당이라도 해야 할 일이 사실 꽤 많아요. 그래서 저는 어제부터 나는 이 comfort zone을 한번 탈출하자. 오늘 아침에는 아주 일찍 일어났어요. 오이가 자라는 것도 보고 호박이 자라는 것도 보고 여러 가지 이것저것 물을 주고 꽃들을 쳐다본 다음에는 사진기를 싸들고 집을 나갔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사실은 처음에는 조금 망설였어요. 그런데 그래도 오클라호마에서는 가장 천연의 자연이 있는 Wichita mountain wildlife refuge에 갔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버팔로도 보고 Longhorn cattle이라고 아주 그 소의 뿔이 긴 텍사스를 상징하는 소예요. 소뿔이 아주 어, 옆으로 긴 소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텍사스를 상징하는 소로서 그 longhorn cow들이 그렇게 이렇게 야생에 서식하는 것을 보고 왔어요. 이곳에는 엘크랑 사슴도 있다는데 엘크와 사슴은 못 보고 오늘은 버팔로와 longhorn cattle만 보고 왔어요. 어, Wichita Mountain Refuge는 오만 구천 에이커라 그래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아주 오래된 야생동물 보호구역 중에 하나로 천구백일 년에 설립되었다고 하는데, 오클라호마 땅이 넓고 평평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refuge 쪽에는 약간의 산이 있고 그리고 호수도 있고 아주 경치가 좋은 recreational section이 있는데, 또 한 분 구독자 중에서 어, Fort Still을 아냐고 그래서 저는 모른다 그랬더니 이번에 갔더니 이 근처가 바로 Fort Still인데 Fort Still은 military reservation이에요. 그러니까 미군들의 훈련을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아마 일반인들한테는 알려지지 않았던가 봐요. 저도 그래서 어떤 곳인지 몰랐는데 바로 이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 물론 호수도 있고 늪지대도 있어서 아주 여러 종류의 아름다운 새들이 서식하는 지역으로도 유명하고, 그리고 이 산맥이 어, 텍사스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많은 그 호수를 끼고 recreational section이 있어요. 낚시하는 거, 캠핑장, 또 암벽 등반. 왜냐하면 이 근처의 산들이 다 돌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돌로 만든 건물도 이 근처에는 꽤 많이 있어요. 그리고 물론 도보 여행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trail이 있는데 그 중에서 Cherokee Trail 하고 어, Dormant Point Trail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뭐 혼자 차 타고 갔기 때문에 trail 하는 거는 생각도 못하고 그냥 그 야생 동물들만 보다가 왔어요. 이곳을 지나가면서 늘 생각하는 건데 옐로우스톤이 항상 생각나요. 물론 옐로우스톤은 이곳보다 훨씬 더 멋있고 아름다워요. 한번 옐로우스톤을 가실 기회가 있으면 꼭 가세요. 옐로우스톤은 평생에 한 번만 가서는 안 되고 한 몇 번은 가야 옐로우스톤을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wild refuge를 보면서 그 comfort zone, 안전 지역을 내가 벗어나는 것. Comfort zone이라는 것은 우리가 익숙하고 편안함을 느끼는 상태나 환경을 의미하는데, 이곳에서는 스트레스가 적고 불확실성도 적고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지대에 계속 머무르고 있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고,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이 안전지대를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인생의 발전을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 comfort zone은 한계가 있다는 거지요. 더 이상의 발전이 없고, 제가 다른 어떤 비디오에서도 말했지만 우리가 어떤 challenge나 change를 위해서, 어, 도전이나 변화를 위해서는 이 comfort zone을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을 확장하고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제 비디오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늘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생각하고 있어요. 실천을 하는 게 조금 주저하거나 힘들거나 그럴 수는 있겠지만 누구나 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처럼 미국에 와서 사는 것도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위한 것이지요. 저는 사실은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위해서 미국에서 살 생각은 없었어요. 그냥 편안하게 내가 한국에서 공부한 거, 영어를 대학에서 가리키는 거, 그것이 참 좋고 편했는데, 처음에 아이들이 한국에 가지 않겠다 해서 미국에서 다시 간호학을 공부할 때는 사실 우울증 같은 것도 생기더라고요. 그리고는 생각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십 년 공부 남의 아부리 타부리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십 년 동안 공부를 한 게 이제 다 소용이 없구나. 그러면서 무척 우울하고 실망스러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내가 원치 않았던 변화와 도전이 내 인생을 이렇게 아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꿔놓았고, 지금 내가 보는 나 자신의 모습이 내가 예상했던 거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지만 그래도 크게 나쁘지는 아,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recreational area에서 지금 이곳은 어, 트럭에다가 배를 끌고 와서 사람들이 배를 탈 때 배가 호수에 들어가게끔 해놓은 배를 정박하고 배를 그 배를 끌어올리는 그런 장치인데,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은 집을 사는 것도 목표이겠지만 집을 산 다음에는 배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게 또 그 사람들의 또 다른 버킷리스트에 하나씩 들어 있어요. 그래서 그 휴일이나 주말에는 이 배를 끌고 어, 호숫가에 가서 어, 배를 타고 노는 거죠. 돌아오는 길에는 브람스에 가서 햄버거와 그 감자칩을 사서 먹고는 집에 왔는데, 나가서 또 이런 거 사 먹는 재미도 있잖아요. 집에서 있으면 맨날 같은 것만 먹지만.
그렇게 저는 또, 또 다른 하루의 도전을 위해서 나의 comfort zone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뒷마당 노숙자가 되어서 여러분과 또 이야기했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선물로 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